이번 영상에는 오버로드의 원작 소설 중 하프엘프의 신인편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으니 시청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로부터 아인즈는 며칠에 걸쳐 약사장의 공방에 들락거렸으며 이제는 그것이 자연스러운 것이 되어 길을 걷다 마주치는 대부분의 다크엘프들이 아인벨 피오르를 받아들이고 있었고 아인즈도 나름대로 약사장과 지지고 볶으며 만족감을 느끼는 충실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약사장의 공방으로 한 명의 다크엘프가 찾아왔는데 남자는 약사장을 바라보곤 엘프가 찾아왔다면서 에이버셔 대살림을 침공한 인간의 군대가 근처까지 다가왔으니 다크엘프 마을에서도 병사를 파견하라 일렀다고 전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남자는 혹시나 그 인간의 나라가 자신들의 은인의 나라는 아닌지 불안한 시선으로 아인즈를 바라봤는데요. 이에 아인즈는 자신들의 이웃나라인 슬레임 법국에서 엘프의 나라를 공격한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있다고 대답하여 남성 엘프를 안심시켰고 이후 남성으로부터 향후의 대처를 위해 장로들이 집회를 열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집회에는 아이들을 제외하고 마을 대부분의 다크엘프들이 집결했으며 여러 개의 엘프트리에 커다란 쟁반 같은 모형으로 줄을 매달아 회의장으로 사용하곤 했는데 이 회의에는 아인즈 또한 조언자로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인즈는 조언자보다는 방관자로서 이번 일을 지켜보고 싶었는데 애초에 무슨 조언을 해줘야 할지도 감이 잡히지 않았지만 아인즈에게 있어 나자릭의 경험상 어떤 발언을 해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썩 반가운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이윽고 장로들이 도착했으며 그들이 회의장의 중앙에 위치했고 다른 다크엘프들과 아인즈가 그들을 둘러싼 형태로 회의가 시작되는데 회의의 주제는 당연히 타국의 침공에 대한 마을 병력의 지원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젊은이들은 그것은 부탁이 아니며 병력을 내놓으라는 명령이었다 라는 식으로 엘프들의 요구에 거부 반응을 보였으며 장로들 또한 이를 지켜보면서 회의의 결과를 다른 마을과 공유하여 다크엘프 전체에 대한 의견으로 봉합하려 한다. 하지만 다른 마을과의 회의에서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으니 이 점을 유의하길 바란다며 유연하게 대처했습니다. 아인즈의 입장에선 다크엘프들이 서로 반려하는 것이 나자릭의 이익으로 이어질 것 같았지만 곧이어 돌아온 장로의 질문에 아인즈는 생각을 멈춰야 했는데요. 그들은 우선 왜 인간들이 엘프를 공격하는지, 그 공격이 다크엘프에게 영향을 미칠지, 과거 토브 대살림에서부터 에이버셔 대살림으로 이주한 그들을 엘프들이 받아들여준 것에 대해 바로 지금 은혜를 갚아야 하는지 여러 주제가 오갔으며 이중 아인즈는 엘프들의 적인 슬레임 법국은 외부에 있으며 은혜를 저버리는 행위는 향후 다크엘프의 신용을 깎아내리게 만들 것이다. 그러므로 다크엘프는 어느 쪽도 택하지 않는 선택을 해야 한다 라고 말했는데 아인즈의 말에 의구심이 든 다크엘프들은 그의 말이 이어지길 기다렸습니다. 이에 아인즈는 살짝 치사한 방법을 한 가지 제시하게 되는데 각 다크엘프의 마을에서 원군을 최저한으로 보내는 동시 마을의 주민들은 피난 작업에 착수하고 전쟁에 보내진 이들은 확실하게 죽겠지만 엘프와의 약속은 지키면서 마을의 피해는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류의 작전을 제시한 것이었죠. 아인즈의 작전은 대부분 호의적으로 받아들여졌으나 개중에는 치졸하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그 자리에 있던 약사장은 오히려 도마뱀 꼬리자르식 방법은 채소밭에서도 사용되는 일이라며 아인즈의 의견을 두둔해 주었습니다. 젊은이들에게도 존경받는 약사장의 발언에 아인즈가 제시한 작전은 더욱 무게를 지니게 되었으며 장로들은 틈을 봐서 해당 작전을 메인으로 삼기로 했는데요. 아인즈는 노파심에 다른 마을에도 해당 작전을 알리게 될 경우 자신의 이름을 빼달라고 요청하였고 이는 외부자가 제시한 작전이라 경시당할 수 있다 라는 표면적인 이유와 단순히 아인즈 자신이 책임지고 싶지 않다라는 속내가 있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아인즈는 예정보다 빠르긴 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마을을 떠나겠다는 의사를 밝혔는데요. 아인즈의 말을 들은 장로들은 화들짝 놀라면서 인간의 군세가 그리도 막강한지를 되물었는데 아인즈는 이를 부정하지도 긍정하지도 않은 채 단순히 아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조심하는 것뿐이라 말하면서 언제가 될지 모르는 재회를 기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로는 아인즈에게 배우자의 유무를 물으면서 만약 없다면 마을의 누군가와 결혼할 생각은 없는지 스리슬쩍 떠보았는데요. 아인벨 피오르라는 개인의 힘은 그냥 놓치기엔 너무나 아쉬운 것이었고 그렇다고 어린 아우라나 마레에게 혼약을 제안할 순 없으니 장로와 여성 다크엘프들은 아인즈를 노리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들은 저마다 호의를 품은 미소를 지었으며 아인즈는 그녀들이 마을을 위해 희생한다거나 그런 거창한 것이 아닌 정말 순수하게 강한 남편을 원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인즈는 호의를 가진 여성이 따로 있다는 식으로 어찌저찌 그 상황을 모면했으며 뒤도 돌아보지 않은 채 쌍둥이들에게 향하였고 쌍둥이들은 여느 때와 같이 수호자로서 아인즈를 맞이해주어 더 이상 삼촌놀이를 할 필요가 없어진 아인즈 또한 나자릭의 절대 지배자의 자세로 돌아왔습니다. 아인즈는 아우라에게 주변에 감시의 기척은 없는지 확인하였고 아우라는 그런 기척은 없지만 회의장에서 묘한 기백 같은 게 느껴졌다 말했는데 아인즈는 그것이 여성진들의 혼기라는 것을 설명해주며 쌍둥이가 만났던 아이들의 부모가 전쟁에 휘말리게 될지도 모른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제대로 친구를 사귀었는지 부모가 전쟁에서 죽게 되어 친구가 슬퍼하게 되었을 경우 쌍둥이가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알기 위해 일부러 던져본 말이었는데 쌍둥이들은 오히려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그게 어쨌다는 거지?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인즈는 내심 씁쓸함을 느끼며 시즈 때와 같이 잘 풀리지는 않았음을 직감했고 곧 떠나야 할 마을에 대해 떠올리면서 나자릭의 절대자가 아닌 한 명의 플레이어로서 꽤나 충실한 나날을 보냈음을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뒤이어 약사장이 그들의 엘프트리에 급하게 들어오면서 떠날 거라면 서두르는 게 좋다고 알렸는데 순간 벙찐 아인즈를 바라보며 다크엘프들은 기본적으로 일부 다처 혹은 일처 다부가 허용되고 제자를 중심으로 부족을 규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여겨 여자들이 아인즈를 뒤따라가려고 준비하고 있음을 말해줬습니다. 그것은 아인즈에게 있어 최악의 일이었으며 자칫 잘못하면 정체가 들킬 수도 있었으므로 아인즈는 스승에게 급하게 인사를 올리면서 쌍둥이들과 함께 마을을 떠났습니다. 마을을 떠난 아인즈들이 향한 곳은 바로 슬레임 법국과 엘프들의 최전방으로 아인즈는 멀찍이 떨어져 그 전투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현재 법국은 나무를 겹겹으로 겹친 벽을 만들어 엘프들의 공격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며 약진하고 있었고, 그럼에도 대살림은 엘프들의 손바닥 아니었기에 법국의 병사들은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었습니다. 아인즈가 보기엔 숲에 불을 지르는 화기의 작전을 사용하는 것이 유용할 거라 생각했지만 사실 법국의 노림수는 따로 있었는데요. 그들은 상층부에 지속적으로 지원군을 요청하고 있었으며 최근에서야 드디어 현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 정도의 병력을 보내준 것이었습니다. 엘프들의 전력은 한 명 한 명이 준영웅급에 해당하는 실력자들이었고, 특히 화멸성전의 서브리더인 슈엔을 죽인 인물 엘프왕 데캠 호우관이 직접 나서기라도 하는 날엔 전쟁의 판도가 뒤집힐 건 안 봐도 뻔했습니다. 그렇기에 이 세계의 전쟁에선 영웅에는 영웅으로 싸우는 것이 당연했으며, 특히 데캠 같은 초월자를 상대하기 위해선 슬레임 법국 최후의 병기라고도 할 수 있는 신인이 나서야만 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전황을 지켜보고 있던 아인즈의 노림수는 바로 전황 자체를 이용한 스틸이었는데, 이 스틸이란 과거 지구의 존재 중 한 명인 뽕실모에가 아인즈에게 가르쳐주었던 조금 치사한 작전으로, 정확히는 플레이어가 사냥하던 몬스터의 막타를 가로채 경험치를 훔쳐가는 행위를 뜻하는 단어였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아인즈들이 노리는 것은 경험치가 아닌 엘프 왕도의 성에 잠들어 있는 각종 보물들과 매직 아이템으로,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불난 집의 도둑질이라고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하프엘프의 신인편 16탄을 찍먹해봤습니다. 드디어 다크엘프 마을에 대한 스토리가 끝이 나고 아인즈들이 엘프 왕도에 잠입하는 16권의 최종장 스토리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과연 아인즈와 쌍둥이들은 작전명 스틸을 무사히 해낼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